안녕하세요. 낚시가게 백원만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이십육일, 예, 목요일이죠. 아, 이제 휴가가, 아, 예, 금요일까지니까, 아, 이제 앞으로, 아, 사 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네요. 아, 아쉽습니다. 어, 오늘은 여기 안성에 위치한, 예, 장광낚시터로 출조를 했습니다. 어, 동생 둘이, 예, 또 출조를 한다고 해가지고 어제 또 <laughs> 인스타나 아니면 또 그쪽 카페 게시판에다 글을 또 써가지고, 예, 한번 동생들 간만에 보러 이렇게 또 장광낚시터로 출조를 했습니다. 어, 아침에 어제 뭐 비가 내렸는지 좀, 예, 차에 좀 비가 많이 있었고, 예, 어제 크리스마스도, 예, 들어보니까 많은 손님들이 뭐 찾아온 것 같진 않다고, 예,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. 오늘 아침에 새벽에는 그, 어, 샤스, 예, 샤스 아즈키 컬러의 그, 아, 축광 있는데 뭐 뒤에 그린 메탈은 어차피 밤이 돼서 잘 안 보일 것 같고, 어, 축광에 한 칠 카운트 정도에서, 예, 꾸준히 입질이 들어와서 한 네다섯 마리 또 잡았고, 이제 입어려내고 이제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한번 낚시를 하면서, 예, 뭐 어디 수심층에서 나오는지 한번 파악을 할 거고, 오늘 잡았던 거 한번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。
오늘 기온은 어제보다 더 높은데, 예, 바람이 좀 있어가지고, 예, 조금 더 추운 것 같습니다. 아, 역시 오늘도, 아, 히트잇님께서, 예, 지원해주신, 예, 히트잇 핫팩, 아, 여기 히트잇이라고 써있죠. 예, 이 대용량 핫팩으로, 아, 예, 손발을 따뜻하게 녹이고 있습니다. 발쪽도 몇 개 주셔가지고, 아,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에버그린 컴피티션 육이 엠에이치알 스펙의 로드를 사용하고 있고요. 예, 지금 bottom 루어는, 예, 데스프라웃의, 예, 베이바이브 히토우. 아, 빠졌어. 자, 베이바이브로 지금, 예, 균일한 액션을 줬을 때 입질을 했습니다. 한번 더 꾸준하게 더 앞쪽까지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 마리 잡으면 아이고, 못 잡으면 안 가고. 네.
히또. 사,
아이 좋아. 형님 나가.
아사, 자,
어, 웜이네.
아, 자, 침착해. 웜 닮은 배바. <laughs>
일 점 케이 삼 인치로 멋진 연수합니다.
자, 베비바이브.
이번에 바람만 안 불면 오늘 그냥 황금이다. 황금 물때가 안 나고 황금 날씨와.
히또. 자, 또 완수했습니다. 으치. 어?
끄니까 애들이 환장해.
어?
차 끄니까 애들이 환장해.
음, 숫자 끄니까 더 나은데. 숫자 끄니까 애들이 부글부글 뜨는 것 같은데?
어.
타워터 한번 넣어야 되겠는데? 요번에 타워터, 타워터 한번 또 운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. 자, 또 lift and pole. 히또우. 자, lift and pole 좀 크게 크게 액션을 줬을 때 예, 입질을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.
이게
하도 안 썼더니 그 링이고 바늘이고 뭐 다 녹슬었어 그냥.
무서워. 아니 바다도 아니고 왜 이렇게 애들이 울부짖었어.
아예 안 쓰니까.
그러면 나는 다른 작가 컬러를 한번 해볼까?
히또우. 야, 초슬로우에도 먹네.
어, 그렇게 먹는
어.
밀링?
애들 그냥 그냥 밀링해도.
어?
밀링?
어.
어, 작가 밀링 잘 먹어.
어, 밀링도 먹.
먹을 때
음. 자, 작가 비원. 아. 자.
유정에서 유정에서 백성 형이랑 그 몇
어, 유정에서.
음.
명 단체 나갔었잖아.
오.
좀 갈았던 회초만 해봐라. 씨. 나 진짜 존나 갈아줬다 진짜.
존나 깔았다.
진심이었다 그때도.
그러다가 갑자기 우탁이 형이 야 드리프트 스핀 어때 하는데 갑자기 어 형 오버랩 컬러로 줘. 근데 그 딱 바로 던지자마자 먹었잖아.
히또우.
어. 어서 오세요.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유면아.
음.
어, 지금도 작가야?
아니, 지금 그 발캐놈.
아 메탈로 바꿨구나.
어, 발캐놈.
사, 삼, 이, 일, 스타트!
스타트 대 스타트 데스. 자, 두 번째 미니게임 삼 대삼 팀전. 야, 그렇게 알맞게 음, 첨벙첨벙 돼 있네, 자리가.
그러니까, 어, 그래가지고.
<laughs> 전부 다 bottom 치고 있어. <laughs> 야,
그럼. 어, 아까 먹었어야 될 자리에서 안 먹네.
삼십 분 단판이야?
이십, 이십 분.
이십 분? 어, 히, 히또.
알죠? 아, 끝에 넣어야 돼, 끝에 넣어야 돼.
으짜. 한 마리. 히또.
또.
어허.
좋아, 좋아. 버스 탔다, 버스 탔어.
한 칠 분 남았어?
네, 칠 분 사십 초. 그래, 나도 폴링 바이트 한, 한 걸로.
<clears throat> 아, 형님 안녕하세요.
어, 오셨어요, 형님? 레치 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매치 안녕.
레치 안녕.
고기 안 나오는구나.
히또.
또, 오, 야, 유, 야, 누구야?
잘 나오는구나. 오!
잡어.
스푼이야?
응, 응.
세 마리?
스푼으로 내가 몇 마리 잡았지, 답이야?
두 마리.
어?
네 마리.
내가 네 마리 잡았지? 그럼 스푼으로 세 마리.
어? 두 마리 아니야, 세 마리.
세 마리.
<clears throat>
내가 두 마리.
어, 너 두 마리 잡았어?
아니, 나 한 마리.
너 한 마리 잡았잖아.
어, 오 대 이.
어. 내가 스푼으로, 어, 내가 잡은 마리수.
어, 저 오버할 뻔했어.
음. 스푼으로 세 마리, bottom으로 한 마리.
형 bottom 스푼이야?
아니, 그냥 리트리브형.
아, 그래?
아우, 따뜻해.
삼 분 남았습니다.
몇 대 몇이야?
오 대 이?
오 대 이? 헐.
형의 샤라가 안 먹히네.
나 지금 샤라 안 해. 십 분.
콜링 바이트로 한 마리 잡네, 씨발.
또
와, 뭐야.
아, 나온다? 쑥 쓸려 나오네.
대박이다. 대박이다.
자리빨이야.
뭐야.
그러지 않을까? 야, 오에서 구 카운트? 그렇게 막 섞어가면서 하고 있어.
아,
음. 그래서 얻어, 한 마리씩 얻어 걸리는 것 같은데? 그냥 누나, 누나가 아니잖아, 지금 딱 보면.
근데 꽤 나오네요.
응?
그래도 나오긴 하잖아.
네. 나 디발프 사료로 넣는데 입질 안 하네.
지금 디발프 안 먹혀.
그러게.
신기해.
사료를 안 먹여서 그런가 아직?
아니, 사료 맥인데, 형.
먹인다고?
응.
근데 디발프 사료 계열이 안 먹는다고?
디발프 들어갔을 때, 그때 그, 저 뭐야. 그, 그, 네오스타일,
이 또,
어, 꽤 나온다. 안 나오는 거야, 이거.
네오스타일이 있었는데,
정말 나오네. 형, 스푼 뭐예요?
샷스, 오.
전에,
사실 이인가 보다.
어? 영, 영구 아닌 것 같은데?
육, 육, 아니, 칠 대인가? <laughs> 음.
어.
야, 대박이다.
오 초 남았습니다. 사, 삼, 이, 일, 스탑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야, 내가 버스 운전을 해보고 이거
야, 대박이다, 형, 그거.
오늘 장왕낚시터에서 낚시는 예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오후 한 세 시? 예, 세 시 반이네요. 예, 벌써 세 시 반까지 낚시를 했고, 어, 아침 어두울 때는 약간 그 글로우에 좀 저그람대로 천천히 리트리브 했을 때, 어, 좀 마리수가 좀 나와가지고 한 여섯 일곱 마리 잡았고, 그 뒤로는 이제 뭐 거의, 어, 많은 입질을 받은 구간은, 예, 바닥권이었습니다. Bottom에서 뭐 하베인 뭐 베비바이브랑 그리고 작가 비원, 그리고 이제 뭐 ZX 뭐 메탈바이브도 나오고요. 뭐 이제 어 크게 뭐 bottom 루어가 어 유독 잘 나오는 건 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뭐 지금 전체적으로 같이, 예, 낚시한 동생들도 있었는데 뭐 버들이나 답이랑 같이 이렇게 루어를 여러 가지로 사용하면서 어떤 패턴이 좀 나오는지 봤는데 뭐 이렇게 엄청나게, 예, 잘 나오는 뭐 bottom 루어 같은 건 없습니다. 골고루 좀 얘네들이 회유하다가, 예, 그 주, 지점에 들어가면은 좀 입질을 해주지 않았나 좀 싶었습니다. 오늘 뭐 전체적으로 뭐 크랭크도 좀 나왔는데, 아, 크랭크는 조금 많이 빠져가지고, 아, 음, 대부분 또 거의 게임 위주로 하다 보니까 bottom을 많이 운영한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뭐 장항낚시터에서 낚시를 했고요. 음, 아침부터 오후 세 시까지 한 삼십여 마리? 예, 그 정도 정도는 잡은 것 같습니다. 뭐 그렇게 뭐 완전 느나 뭐 그런 건 아니고, 뭐 운 좋게 아침 피딩도 걸려서 뭐 한 일곱 여덟 마리 잡고, 또 bottom에 이제 좀 아침 오후보다는 오전이 좀 더, 예, 확실히 좀 잘 나왔습니다. 오전에 좀 바싹 잡아놓고, 그리고 이제 오후가 돼서 이제 조금 안 나오는 상태에서 좀 쥐어짜야 되는 그런 낚시가 이어져서, 예, 오후에는 좀 더 힘든 낚시가 됐습니다. 아무튼 뭐 낚시하시는 분들은 지금 거의 패턴이, 예, bottom 쪽, 그리고 제가 좀 bottom 쪽에서 많이 입질을 받았던 거는 좀 글로우 계열의, 예, bottom 루어였습니다. 뭐 하드 베이트, 어, 뭐 hard bait로는 작가 비온이나 아니면 베바, 그런 글로우 계열을 좀 많이 먹었고, 그리고 메탈 바이브는 ZX나 그리고 비스파크로 좀, 예, 많은 입질을 받았습니다. 아무튼 뭐 낚시하시는 분들은, 어, 참고하시면 좋겠고요. 좀 글로우 계열, 좀 물이 아직 좀 탁하니까 아직 그 송어들이 루어를 좀 못 찾아서 제대로 먹지를 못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, 어, 글로우 계열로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리고, 어, 장항 낚시터 오셔가지고, 예, 많은 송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